배달대행이 고민일 때, 배달대행이 걱정일 때, 배달대행tv. 안녕하세요 형님들, 배달대행 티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저에게 질문 하나를 주셨습니다. 콜 죽는 시간대에 그 잉여 시간을 보내는 노하우 영상 부탁드려요. 전 사무실 잘 안 들어가서 편의점 앉아서 유튜브 보거나 하거든요. 요이땅님 사연입니다. 오늘은 가벼운 마음으로 얘기 드릴게요. 자, 오늘의 주제는 이겁니다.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휴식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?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. 한 가지는 낮잠 자러 집을 갑니다. <laughs> 정말 낮잠 자러 집을 가요. 그래서 한, 한 세 시간? 네 시간 동안 집에 있습니다. 두 시간 정도는 자고요. 두 시간 동안은 뭐 편집할 거 있으면 편집하고, 스케줄 정리할 거 있으면 스케줄도 정리하고, 멍 때리고 싶은 거 있으면 멍도 때리고, 제가 좀 허리도 안 좋아서 장판에 등도 좀 지지는 걸 좋아하거든요. 등지짐이 같은 것도 하고요. 뭐 여러모로 이 세네 시간이 아주 저에겐 개꿀 같은 시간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싸리 낮잠 자러 가야지 한다고 생각이 들면 그냥 세네 시간은 집에서 보내요. 정말 꿀 같은 시간입니다. 이게 아니라면 두 번째입니다. 콜과 콜 사이에 콜이 하나 끝났어요. 다음 콜을 픽업을 할 때까지 시간이 있을 겁니다. 픽업을 하기 전에 이 콜은 제가 잡았을 수도 있고 안 잡았을 수도 있겠죠. 다음 콜을 픽업할 때까지 저는 어떤 걸 하냐면요. 보통은 이제 요즘에는 뭐 공감이 좀 많이는 안 되시겠지만 댓글에 대댓을 달거나 제 채널에 달린 댓글을 모니터링하고 카페 관리하고, 저희 배달대행 티비의 카페에 큐 앤 에이 그 란이 있어요. 거기에 이제 질문들도 또 많이 주시거든요. 그쪽에서 이제 큐 앤 에이 답변도 하고, 그리고 카페도 차근차근 지금 꾸미고 있는 중이라 아무튼간 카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스케줄 정리도 좀 짬짬이 하고 있고요. 어떻게 보면 좀 거창하게 좀 표현을 한 건데 뭐 별건 없습니다. 제가 집에 가서 해야 할 일들을 밖에서 좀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짬짬이 먼저 해놓는 편이고요. 예를 들면 다른 분들이랑 연락을 취해서 약속을 잡아야 된다든지, 아니면 제가 어떤 걸 해야 할 컨텐츠가 있는데 이게 제가 야외 촬영을 해야 될 때 그쪽에 직접 가서 그림이 어떻게 나올지 리허설이라고 해야 되나요? 예비로 한번 찍어보기도 하고, 제가 올리진 않았지만 미리 찍어둔 영상들을 모니터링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대부분은 어, 제 배달대행 티비와 관련된 것들을 하고 있네요. <laughs> 저도 몰랐는데. 그리고 지인들과 통화를 좀 자주 합니다. 지인과 통화를 좀 자주 하는 건 제가 만날 시간이 요즘에 좀 부쩍 줄어서 직접 갈 수도 없고 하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먼저 좀 지인들과 통화를 하려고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제가 배달대행 티비를 운영하기 전에는 보통은 제가 어떤 걸 했냐면, 다음 콜을 픽업 가기 전에 제가 멘탈 관리에 좀 많이 신경을 썼었어요. 일을 한 기간이 다른 분들보다는 좀 길었었어도 멘탈 털리는 건 기간이 길고 짧고를 막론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멘탈 관리에 좀 부쩍 신경을 많이 썼었습니다. 뭐 제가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은 복귀 같은 것도 하고요. 이러면 안 되지 하고 복귀를 좀 하는 편입니다. 하루 마무리하고 나서도 오늘 하루에 있었던 좀 위험 요소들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렇게 하면 좀 위험하겠다, 좀 피해야 되겠다 하는 것들을 좀 복귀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. 이 일을 하면서 제가 생긴 습관 중에 하나예요, 이 복귀하는 게. 그래서 틈만 날 때마다 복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도 유튜브 영상 보거든요. 유튜브 영상을 보는데 저는 뭐 노래, 볼링, 캠핑. 저는 보통 노래 듣는 거 좋아하고 볼링에 관심이 많고 캠핑은 요즘에 부쩍 너무 관심이 많이 들어서 캠핑 가는 거 영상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영상 맛집은 제가 영상에 대해서 영감을 좀 많이 얻으려고 해요. 그래서 예전부터 영상 여러 가지 구도, 다이나믹한 거를 담을 수 있는 영상들, 뭐 전개, 뭐 화면 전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영감을 받을 수 있게 좀 여러 편집을 좀 잘 하시는 분들 거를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런 일련의 모든 행위들을 할 때 제 밑바탕은 이거였습니다. 다음 콜을 잡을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요. 제가 어쨌거나 일을 하러 나왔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마음 놓고 이거를 할 거면 그냥 집에 가서 하는 게 낫습니다. 그냥 콜도 잘 안 타고 이것도 제대로 신경을 못 쓸 것 같으면 저는 그냥 집을 가서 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다음 콜을 잡았거나 하면 이거는 충분히 그냥 하고요. 다음 콜을 안 잡았어요. 그러면은 화면 분할 해놓고 일부러 띄워놓습니다. 이것도 띄워놓고 이것도 띄워놓고. 그래서 항상 콜 잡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 코스를 다 짰다. 그러면 이제 마음 놓고 이걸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제가 아침에 출근하고 퇴근할 때까지 굉장히 좀 나름 바쁘게 사는 편인 것 같아요. 어떻게 흘러갔는지 시간을 보면은 어느새 퇴근할 시간이 딱 돼 있거든요. 요즘에는 제가 한 여덟 시 내외에 퇴근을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여덟 시가 됐습니다. 형님들은 보통 콜이 잠잠할 때 어떻게 하루를 보내고 계십니까? 저는 좀 이런 식으로는 좀 보내고 있는데 시간이 아, 너무 빨리 갑니다. 아주 빨리 가요. 그럼 형님들도 댓글창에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 한 줄씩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도 유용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참, 그리고 형님들 콜 타면서 다음 콜 갈 때 충분히 휴식 취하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특히 요즘에 여름이잖아요. 그래서 정말 푹 쉬는 게 좋습니다. 그래도 돈을 벌어야지 하시면서 콜 계속 찍다 보면 여름이 올해는 좀 길어요. 그래서 팔, 구월 이럴 때 지나게 되면 페이스가 현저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휴식 취하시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. 좀 쉬면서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여름에도 배달대행 관련 팁들 있거든요. 이거를 좀 조속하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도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형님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형님들 꼭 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본편은 형님들의 좋아요와 구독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